안녕하세요. 담소리입니다. 저는 상당히 젊은 나이에 담임 목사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목회 현장인 교회에서 목회자로 약 19년 동안 살아왔고 그중 몇 년 동안 담임 목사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담임 목사가 되기 전후로부터 지금까지 참 많은 교회가 담임 목사를 청빙하고 있습니다. 부교역자로 목회할 당시 제가 몸담았던 교회도 담임 목사를 청빙한 적이 있었습니다. 다양한 경험을 놓고 볼 때 대부분의 교회가 좋은 담임 목사를 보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사실 좋은 담임 목사라는 표현이 참 가슴 아픕니다. 좋지 않은 담임 목사에 대한 경험을 전제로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담임 목사가 되어보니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교회가 좋은 담임 목사를 보내달라고 기도하는 이유는 좋은 교회를 이루어가고 싶기 때문이 아닐까. 아쉽게도 많은 교회가 간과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좋은 담임 목사를 보내주셔도 교회가 스스로 좋은 교회로 서 있지 못하면 그 어떤 것도 이룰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좋은 음식은 좋은 그릇에 담겨야 합니다. 좋은 담임 목사를 기다리는 동안 손 놓고 하나님께만 맡겨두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도 좋은 교회이자 좋은 교인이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꼭 필요한 준비가 아닐까요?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담임 목사가 청빙되었더라도 늦지 않습니다. 담임 목사는 목사로서 양심껏 자신을 성장시키고 교회는 교회로서 스스로 좋은 교회가 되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회는 영웅적인 한 사람을 통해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될 때 성장하고 발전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교회로 성장하고 있나요?